자기 화났어?
아니.
너네가 백 살이면 아흔한 살이 말 놓는 거 기분 나쁘다. 아니다.
말 들리기나 하면 다행.
왜 다들 말이 없으시죠? 보병이신가요?
나 지금 김밥천국인데 만약 세계가 망하고 여기 있는 모두가 김밥천국에 갇히게 된다면 김밥천국 직원들은 자기들끼리만 음식을 먹을까? 갇힌 손님들도 챙겨줄까? 몹시 궁금.
밥이나 먹어.
나 지금 중국집에서 혼밥 중인데 웃음 참고 있어 도와줘. 내 바로 뒤가 계산대인데 주인분이 전화 받더니
짜장밥에 짜장이 안 갔다고요?
함.
주부아씨 내려와서 이것 좀 먹어봐요.
아 미친, 이거 피싱이었음. 난 진짜 동생가 보낸 줄. 저 당황했겠다.
누나, 나 폰 액정 나가서 수리 맡기고 피방 왔어. 혹시 나 부탁 좀 들어줄 수 있어? 나 문상 팔기로 했는데 지금 인증을 못 받아서 구매가 안 돼. 누나가 결제해서 지금 좀 보내주라.
꺼져. 나 가뜩이나 팀장 때문에 기분 안 좋은데 빡치게 하네. 느그 친구들한테 부탁해. 어제도 정신 못 차리고 그 하더니 액정은 왜 깨먹어? 같은
이 요망한 것.
여자친구가 방탄소년단 광팬인데 좀 많이 섭섭하네요. 방탄소년단 누가 제일 잘생겼나로 토론 중에 저는 뷔인가 걔가 제일 잘생긴 것 같던데 이러니까 여친이 급정색하면서
걔가 뭐냐? 너보다 두 살 많은 건 알고 있냐? 뷔형이라고 불러라. 예의 없는 남자가 제일 싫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저보다 나이 많은 방탄소년단 멤버들을 뷔형, 랩몬형 이렇게 부르고 저랑 나이 동갑이거나 어린 분들은 정국씨 이렇게 부르고 있네요. 근데 이게 혼날 일인가요?
밤중에 개쪽 팔린다.
수신하신 분들 홍길동 문자 확인했습니다. 라고 회신 부탁드립니다.
홍길동 문자 확인했습니다.
홍길동 대신 본인 이름을 넣어서 보내주세요.
아니, 왜 저렇게 보냈지? 지금 이불 차는 중.
아니, 꽂으면 뼈 모양이 아니게 되잖아요.
이건 내가 잘못한 거임. 장난 좀 친 거 같고. 남자친구가 유당불내증 있어서 락토프리 우유만 먹거든. 그래서 우리 집에 사놨어. 아까 걔가 우리 집에서 우유 먹고 방귀 꼈는데 옆에서 나는 락토프리 근데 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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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트와이스 춤 좀 따라했음. 요즘 알콜프리 완전 꽂혀있거든. 근데 정색하면서 자기 맘 상했다고. 원래 아침 먹고 집 간다 했는데 방금 폭우를 뚫고 집 갔거든. 이걸 내가 풀어줘야 해?
친구들 미용실 같이 갈 때마다 항상 내가 먼저 들어감. 그럼 미용사분들 대부분 동공지진 나고 저 사람이 여길 왜 왔지? 뭘 하려고 온 거지? 같은 표정을 짓는데 난 그게 너무 재미있음. 왜냐면 난 빡빡이거든. 이 표정 지으면서 들어가면 아주 미용사분들 자지러짐.
아 미친, 나 아까 비 오는 소리 듣고 엄마 부침개 하는 줄 알았음. 나 잠귀 밝은 편인데 계속 지글지글 이 소리 들려서 잠결에 아 엄마가 부침개 해놓고 까먹었구나 이 생각에 엄마 부침개, 엄마 부침개 탄다 이럼 엄마 자다가 개어이 없었을 듯.
한국 남자 양궁팀 보면 이거 같지 않음?
나 꽃집 하는데 오늘 손님이 카네이션 진열해 놓은 거 보고 아까 손님이 라고 물어보심.
이거 실화예요?
생화.
오늘 장수생놈 하나 덕분에 우리 시험장 애들 다 살았다. 감독관이.
시험 치기 전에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에어컨 틀까요 말까요? 틀면 시험 끝날 때까지 쭉 틀고 안 틀면 시험 끝날 때까지 쭉 안 틀어야 합니다. 참고로 창문은 다 닫고 칩니다.
감독관이.
날씨 크게 안 더운 것 같은데 다들 안 더우시면 틀지 말까요?
하는 순간 걍 다 입 다물고 있는데 어떤 놈 하나가
저 작년이랑 재작년에도 여기서 시험 쳤는데 열한 시 넘어가니깐 진짜 더웠습니다. 그냥 틀죠.
이러길래 속으로 아니 웬 정신 나간 장수생 놈이여 했는데 시험 치고 나와보니깐 리얼 진짜 개덥더라. 그 녀석 아니었으면 우리 전부 바베큐 됐음.
내년에 글쓴이 여기 열한 시 되면 바베큐 되니까 틉시다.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나 오늘 코 수술할 때 원장님한테 아 저 진짜 인생이 달렸다고. 저 전남친한테 복수해야 돼요. 이뻐져서 복수할 거야. 원장님, 저 진짜 이쁘게 해주세요. 아니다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계속 그랬는데 원장님이
최고의 복수는 신경 끄는 겁니다. 메스.
이러고 수술함.
나무위키 나무.
진짜 키 작은 거 싫다. 나 백오십이, 오빠 백육십칠, 아빠 백육십사, 엄마 백오십일. 단체 회식 가면 무슨 두더지 가족 여행 가는 거 같음.
약국에 간 토끼. 당근 있어요?
아니.
다음날 당근 있어요?
없다고 했잖아.
그 다음날 당근 있어요?
한 번만 더 당근 있냐고 물어보면 귀를 가위로 버릴 줄 알아.
며칠 뒤 아저씨 가위 있어요?
아니.
당근 있어요?
구멍난 스키니진이 없는 이유.
주호민 작가님.
전남 유명 사찰 스님들 한밤 술 파티. 나는 소옥새 트리 근데 취해 취해 취해.
통장에서 자꾸 오십 원씩 빠져나가길래 뭔가 했더니 졸라 어이없어. 얼마 전에 술 취해서 월 오십만 원짜리 적금 가입한다는 걸 오십 원으로 입력했어. 백 원 쌓임.
입속말.
왼손잡이가 왜 고집이 센 줄 아느냐. 고집이 약한 왼손잡이는 모두 교정당했기 때문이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나는 시체를 운반했다. 토막난 시체를 밀봉해서 특히 비오는 날, 태풍 오는 날 많이도 운반했다. 모르는 집 문 앞에 두고 벨을 누른 뒤 도망갔고 차들 사이를 무지막지하게 달렸고 신호도 무시하며 경찰차를 따돌리고 계속 운반했다. 가끔 그들이 꿈에 나와서 나에게 묻는다. 왜 그랬냐고. 돈 벌려면 어쩔 수 없었어. 미안해. 오늘도 난 죄책감에 잠을 못 이루고 유튜브를 본다.
무슨 컨셉임 이건?
치킨집 배달.
토막 살게.
누가 공부 안 하면 더울 때 더운 곳에서 일한다고 했냐? 겁나 시원함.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땡킹!